신동우! 신동우 꿈을 꾸는 큰 일꾼, 너와 나 꿈을 이루 신동우. 강동구 경제발전 샤이닝 라이트 기호 1번 1번 Show you my paradise. 신동우 기호 1번 최고야. 가슴이 두근두근 뛰잖아.
신동우! 안녕들 하셨어요? 신동우 왔습니다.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4년 전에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뵙고 여러분들께 호소하던 생각이 납니다. 그때 그랬습니다. 여러분, 저 좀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구청장 힘으로 안 되는 거 국회 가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께 호소를 했습니다. 여러분이 저한테 국회로 지지해서 보내주셨지요? 고맙습니다. 4년간 열심히 했는데 이제 다시 4년 후에 여러분께 다시 국회로 보내달라고 할 때는 그동안 4년간의 성적표를 제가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잘했을까요? 못했을까요? 국회의원들의 얼마나 일을 잘하는지 평가하는 중요한 기관이 있습니다. 시민단체 200개가 연합을 해서 하나하나 평가해서 매해 상을 줍니다. 의정대상. 저 4년 동안에 그거 3개 받았습니다. 잘했죠? 이번에 아주 큰 거 더 받았습니다. 매해 의정대상이 아니고 4년 동안에 그 사람이 한 공약을 얼마나 잘 이행했는지 이거를 보고 공약 대상을 주는데 이번에 공약 대상자 발표했습니다. 신동우가 받았을까요? 못 받았을까요? 받았습니다. 저 신동우는 함부로 공약을 안 합니다. 또 공약을 하면은 반드시 공약을 이행을 합니다. 이것을 보고 공약 대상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잘했죠? 그런데 진짜로 제가 마음속으로 아주 보람있게 생각하는 상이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면은 동료 국회의원들이 평가하는 겁니다. 여러분 바깥에서 보시기에 우리끼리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 많습니다. 그걸 보고 동료 의원들이 평가하는 게 있고, 두 번째 기자들이 이렇게 관찰하고 평가하는 거 있습니다. 셋째, 보좌관들, 각 국회의원의 보좌관들이 상임위에서 이렇게 보면서 평가하는 게 있어요. 4년 동안 보고 나서 각각 평가해서 4개 분야 만점 받은 사람은 우리 새누리당의 158명 중에서 딱 5명이었습니다. 신동우가 거기에 들어갔을까요? 못 들어갔을까요? 맞습니다. 공동 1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저 신동우 앞으로 단 한 군데만 눈치 봅니다. 강동구민 바로 여러분 눈치만 보면서 앞으로 열심히 의정활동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20대 절 보내주시겠습니까?
강동구 경제발전 샤이닝 라이트 기호 1번 1번 Show you my paradise. 신동우 기호 1번 최고야. 가슴이 두근두근 뛰잖아. 강동구 복지발전 믿어.